뭐 현실적으로 재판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차라리 대법원에서 그때 파기 재판을 하는 것이 맞지 않았느냐.
그런 의견도 이제 점점 더 목소리가 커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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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니 왜 그러냐면 대법관의 열두 명의 대법관이 왜 세 명의, 세 명이 있는 재판부로 이 책임을 미루느냐.
그때 재판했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오히려 대법관 열두 명이 오히려 이걸, 어, 정하는 게 맞지
그러니까
음.
않겠느냐.
정혁진 변호사님이랑 저는 그랬잖아요.
예.
파기환송이 제일 그 무책임한 거라고, 미루는 거라고.
예, 이제 뭐 이제 우리 관행상
예.
아,
어떤 무죄를 유죄로 바꾸는 파기 한, 파기 재판은 없었지만은 뭐 특수한 사건이었었고, 뭐 근데 이제 현-, 그건 지나간 일이고요.
지나간 일이죠. 예.
예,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고.
네.
근데 뭐 이미 파기환송이 되면서부터는 이 재판이 파기환송심에서 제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요. 좀 아쉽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제-, 소송 지휘권의 행사인 기일 추정, 우리가 보통 뭐 추정기 추정한다고 하는데 이제 추후에 지정한다라는 건데 오늘 재판부의 결정으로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추지정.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검찰에서는 항고를 해야죠.
예.
결정이니까. 예, 이건 항고심을 통해서 어, 결, 결과적으로는 헌법재판소로 가서 이것을 한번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해석에 대한 권한을 대법원에서 하든
아, 네, 네네,
그러니까 항고하고 혹시 또 그게 만약에 재항고까지 가면 대법원에서 여기에 대한 어떤 해석을 내릴 수 있고,
헌법재판소에서 하든 재항고 결정을 낼 수밖에 없죠. 예.
네,
그게 또 어느 양당 양쪽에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은 헌재까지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죠. 예, 예. 일단 저는
음.
네.
대법원에서 결정을 내줘야 한다고 봅니다. 이
예.
근데 이제,
해석을 이제까지 해석의 문제였으니까
네네,
예, 예.
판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판례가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죠. 헌법재판소 오늘 세 분 후보가 나왔고, 이제 두 분 이제 임명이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집사 변호사라고 불렸던 이승엽 변호사가 이제 그 헌재에 가서 결정을 하는데 한 몫을 하게 되겠지요.
음. 음.
자, 네.
아니, 뭐 아직은 뭐 세 명 중에 두 명이니까 단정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집사 변호사로 빌린 분이 유력한 세 명의 후보에 들어갔다.
그렇게 돼서 해석이 세 명 중에 두 명.
그 말씀을 쭉 저희가 그때 짚을 건데, 제가 아까 방송 직전에 그 준비해달라고 했던 헌법 팔십사 조하고 육십팔 조 그거 좀 보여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이게 사실은 오늘 재판부가 헌법 팔십사 조, 일단 팔십사 조를 먼저 보여주시겠어요? 자, 팔십사 조 이거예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 저거에 따라서 재판을 안 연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이제 배웠을 때는 어, 재직 중이잖아요.
예. 예. 예.
재직 중에 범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재직 중에 범죄를 내란 외환의 죄에 대해서 어, 대통령이 어떤 죄를 저질렀더라도 그
그러니까
네.
부분에 대해서 재판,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그렇죠, 기소하지 않는다는 거죠.
기소하지 않는다. 네.
왜 그러냐면 국정 안정성을 위해서 대통령의 임기는 보장하되 국, 어, 임기를 마치고 처벌을 받으라는 거예요.
예.
사법 처분을 받으라는 거였기 때문에 이건 재직 중에 범죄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게 지금 형사상의 소추를 대부분의 다수 학, 헌법학자의 다수설은 기소다라고 해놨는데 저게 자, 판, 재판까지 포함된다.
예.
기존에 기소된 재판까지 포함된다는 소수설이 있었는데 이 소수설을 일단 오늘 그 서울고등의 형사 칠 부는 그 소수설을 받아들인 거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자, 헌법 육십팔 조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저 부분하고 결정적으로 배치되는 게, 자, 일 항은 뭐, 저, 저, 자, 이게 대통령 그 재선거, 보궐선거 관련된 건데 대통령이 궐위된 때 또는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그다음 저 노란색 칠한 부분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사-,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네.
그러니까 저 자체가 저 헌법에 대통령이 임기 중에 판결, 재판을 받아서 대통령직을 궐위할 수 있음을 상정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측하고 예상을 해서 저 조문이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그럼 저 조항이 있다는 건 헌법도 대통령이 그 전에 기소된 거 재판은 당연히 이어진다라고 저 안에 그냥 그 문맥을 깔고 있는 거잖아요.
음. 아니, 이런 해석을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허영 교수님이 이렇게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허영 교수님이 아니 육십팔 조 이 항을 보면 재판이라고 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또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 재판 앞에 가로가 있다는 거예요.
탄핵.
내란과 외환죄에 대한 재판이 있다.
아이,
아니 가로가 있는지 없는지 눈에도 안 보이는지
그 누구
아니, 다시 좀 보여주세요.
왜, 왜, 왜 민주당 쪽에서
가로가 있나 보자, 다시. 어?
그러니까 봐봐요.
나오는 변호사들 눈에만 저게 가로 판결 앞에 내란과 외환의 죄라는 그 가로가 숨어 있는 거다.
아, 가로가 어딨어. 빈, 공- 빈 공간도 없는데.
아, 그러면 민주당 눈에는 그렇게 보이겠네요. 저 이 항 앞에도 대통령이 궐위된 때 앞에 이재명 대통령을 제외한 뭐 이런 게 눈에
네.
그렇지.
보이나 보네요. 아, 그건
네.
숨어 있대요. 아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괄호안을 그렇게 보는 건 말이.
제 얘기가 아니라 민주당에서 나온 변호사 패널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럼 어떡하지, 우리는 이제?
그래서 아니 왜요? 나는 가로, 예.
똑같은 걸 보고도 나는 보이고 너는 보이지 않고.
나는 아마 이거 나오면 오늘 저녁부터 그렇게 똑같이 얘기할걸요.
네. 네.
그 육십팔 조 이 항은 내란과 외환에 대한 판결을 얘기하는 것이지 이게 그냥 판결이 아니다.
착한 사람은 보이고 나쁜 사람은 안 보여. 네. 아. 아니, 법 만드신 분을 빨리 깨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석을, 이렇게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찾아서, <laughs> 찾아서 깨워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내가 아 들으면서도 아
묻고 싶네, 진짜. 네.
아, 근데
나는, 나는 헌법 잘못 배웠나 봐.
잘못 배웠어, 잘못 배웠어.
아니 아까 헌법 팔십사 조도 사실은 이런 일이 생기기 전까지는 소추, 형사상 소추라고 하는 다 기소라고 다 생각했었고 육십팔 조는 이게 있는지도 사람들 관심 안 갖고 있다가 하도 이거가 논란이 되니까 가만히 있어봐.
아, 다 기소를 그렇죠. 네.
육십팔 조에 보면 판결에, 판결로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후임자 선거하는 이것까지 만들어놨다는 건 대통령이 재판 받는다는 얘기잖아 라고 다들 너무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는데 괄호안까지 보는 그런, 예, 관심법을 우리가 못 배웠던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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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대단해요.
참나 이해가 안 된다.
자.